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9월 고2 전국연합학력평가 한국지리 해설 강의의 민병권입니다. 자, 우선 오늘 시험 보느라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일단 격려의 박수를 쳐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아마 3월에 모의고사를 보셨을 거고 6월에 모의고사 본 학생들도 있을 건데 보통은 안 보고 넘어간 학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다면 3월에 잠깐 보고 지금이 이제 고2 올라와서 아마도 이제 본격적인 두 번째 모의고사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시험 자체가 이제 3월에는 사실 배운 내용이 별로 없다 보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국영수 위주로 쳤을 거예요. 근데 고2 올라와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사회탐구들도 배우고 처음으로 치는 시험이다 보니까 사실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더 의미가 있는 한국지리 시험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 시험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출제돼 있고 어떤 부분을 우리가 눈여겨보면 좋은지 그걸 알려드리는 총평 시간이 되겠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문제를 펴신 다음에 생각과 함께 아, 이런 경향이 있구나. 내가 다음번에 공부할 때 그리고 또 다음번에 문제를 풀 때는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공부를 해야 되겠군. 요걸 우리가 획득해서 가져가면 되는 거거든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한국지리 내용으로는 첫 번째 본 모의고사다라고 선생님이 의미를 부여해드리고 싶습니다. 3월에도 있겠지만 사실 이게 완전히 한국지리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제대로 본 모의고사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생애 태어나서 한국지리라는 내용을 가지고 본 첫 번째 모의고사. 네, 그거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내가 더 맞췄고 얼마나 내가 많이 틀렸고 이런 거 너무 크게 연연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우리는 실력 점검을 한번 해본 것 뿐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자, 고2 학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3 그것도 이제 6월하고 9월에 모의평가라는 시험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능이 있고, 자, 그런 시험들은 좀 어렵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다 이제 3학년 가서 공부를 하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내용을 배우고 그다음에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가가지고 이제 그런 모의평가들을 치고 수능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공부한 학생들을 가지고 1등급부터 9등급까지를 나누는 시험이다 보니까 좀 어렵게 출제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어차피 서로 서로 잘 모르고 서로 서로 준비가 잘 안 되어 있는 상태로 보는 게 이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고2 학평에 걸맞는 기본적인 내용과 자료로 대부분의 문제가 구성되어 있다. 즉 어려운 것이 별로 없었다. 그치만 선생님 저 많이 틀렸는데요. 네, 압니다. 선생님도 이제 뭐 2학년 담임 되게 오래 했고 3학년 담임도 꽤 오래 했거든요. 근데 쭉 2학년 담임일 때 보면 학생들이 사회탐구 정말 대충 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쉽게 나왔는데도 막 여러 개 틀려가지고 막 근데 쌤 저 잘했죠? 막 이런 학생들 많단 말이죠. 네.
자, 그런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이 시험을 봤기 때문에 기본적인 시험이라도 조금 어렵게 느껴졌을 수는 있습니다. 그건 개인 편차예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가 있었거나 틀렸다면 그거는 그 문제가 어려웠다기보다도 냉정하게 분석해서 아직 여러분들이 덜 공부했기 때문이고 덜 준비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총평 시간과 그리고 해설편을 통해 가지고 틀렸던 문제 다시 한번 잘 보고 앞으로 우리가 보완해 나가야 될 방향을 생각해보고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자료 구성은 고3 수능이나 모평에 비해서는 상당히 쉬운 기본 수준으로 출제돼 있다라고 여러 번 강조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3학년 올라가서 당장 3월 그리고 4월, 6월, 7월, 9월, 10월 수능 이렇게 해서 총 7번의 시험을 보게 될 거거든요. 마지막은 이제 정말 말 그대로 실전인 거죠. 그렇게 보는 시험에서는요, 절대 이렇게 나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거에서 내가 더 업그레이드 발전시켜서 내년에 가서 모의평가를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특히 여기 보면 이제 6번의 신재생에너지 문제 한번 넘겨볼까요? 생각 같이. 문제를 넘겨보시면 6번의 신재생에너지, 사실 이거보다 기출문제 훨씬 어려운 거 많거든요. 그냥 조금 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 조금 어렵게 느낀 학생들 있었을 거예요. 자료 위주로 아직까지 학습이 돼 있지 않다면. 그 다음에 7번은 기후요인이고요. 자, 요것도 뭐 넙새바람, 팬 현상, 분지 이런 것들과 관련돼서 이게 지형이 그런 지역의 기후차에 영향을 주었다, 이런 걸 알 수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쉬웠죠. 그 다음에 계절이 있습니다. 계절도 여름하고 겨울에 정말 남고 북저, 서고 동저 기압 배치를 보고 우리나라 여름과 겨울을 알아낸 다음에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거라서 굉장히 기본 중에 기본이었습니다. 에너지 자원이요. 사실 이것도 몇몇 지역 그리고 아주 뚜렷하게 차이가 나는 그런 자료 위주로 제시를 해줬기 때문에 어렵게 나오는 기출문제에 비해서는 좀 쉽게 출제돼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중심지 이론이 있었죠. 초등학교, 그 다음에 고등학교, 대학교 각각 이제 저차 중심지, 고차 중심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걔네들 간에 어떤 차이가 있겠느냐, 요걸 보여주는 기본적인 문제. 그 다음에 16번으로 넘어가 보시면 16번에는 진짜 평창하고 제주의 그냥 대표적인 축제 <laughs> 놔두고 걔네들 간의 뭐 기후차를 알아보는 이런 기본적인 문제. 그 다음 17번에는 이제 도시 내부 구조 있죠. 중심지 지역과 그 다음에 이제 주변으로 간 약간 외곽에 있는 이런 지역 간에 어떤 차이가 있겠느냐, 이것도 우리가 기본 내용에서 다룹니다. 해안 지형 사진 위주로 아주 기본적인 내용 위주로 꾸려져 있고요. 한반도의 형성이 여러분들이 진짜 한국지리에서 제일 어렵게 공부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 부분도 여기서는 좀 쉽게 최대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워서 겁먹지 않게 그렇게 풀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자, 고2 문제이기 때문에 또 보니까 사진을 최대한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좀 심리적인 부담을 덜어주려는 노력들이 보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내년에 가가지고 특히 이제 평가원이라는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에서 출제하는 시험이 6월 모의평가, 9월 모의평가, 그리고 수능 이렇게가 있거든요. 그 시험이 이제 사실 여러분들이 여러 번 치는 그 학력평가, 모의평가 중에서 가장 어려운 난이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데선 사진 같은 거 많이 안 줍니다. 보통은 지형도, 그래프, 아니면 줄글 이런 것들 위주로 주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진 들어가 있는 문제만 쌤이 쭉 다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이제 독도 나왔죠, 재개발 나왔죠, 농촌변화, 고위평탄면, 감입공유, 해안지형 종합, 한반도의 형성까지 굉장히 여러 문제에서 사진이 나왔어요. 근데 사실 제시해주는 자료 중에서 사진으로 나오는 게 학생들이 그래도 기본적인 내용 배울 때 학교에서 선생님과 함께 PPT 사진 보면서 많이 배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이런 자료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적어도 우리가 나중에 수능을 염두로 한국지리를 공부하고 있다라는 학생들은요, 지형도하고 모식도 이런 게 조금 더 어려운 레벨의 자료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 위주로 심화학습을 차차 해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지리는 중간중간 어려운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다른 뭐 되게 학생들이 소위 그냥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흔히 많이 선택하는 이런 과목들 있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내용도 조금 어렵고 양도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를 주제별로 아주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재밌게 배우는 이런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지리에 흥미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몇 개 틀렸다 이런 것들 너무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차근차근 쌤과 함께 공부를 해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쌤과 함께 학교 시험 3주 완성해서 한국지리 공부하시다가 오신 학생들 분명히 있죠. 그리고 내년에 가서 여러분들이 나 한국지리를 공부해야 되는데 어떻게 공부하지? 네, 민쌤의 수능 개념부터 이어지는 한국지리 커리큘럼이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말고사 어느 정도 끝내놓고 쌤과 함께 차근차근 공부를 해나가시고 또 기출문제도 학습하신다면 충분히 만점의 1등급으로 마무리를 잘 하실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쌤과 함께 여기 있는 심화학습까지 마무리를 해서 우리 확실히 1등급을 내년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총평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1번부터 20번까지 우리가 문제를 하나하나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살펴보는 이유는 어차피 맞았고 틀렸고 결과는 바뀌는 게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쌤과 함께 공부를 더 하기를 원하시는 학생들 해설편에서 또 만나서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